네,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. 아우, 고맙습니다. 개성미 넘치는 엑신. 먼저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좋습니다. 네, 천천히 또 정면 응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다양한 포즈 좋습니다. 오른쪽 봐주시죠. 자, 인터뷰 잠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 전력질주 오늘 보러 오셨는데요. 축하 멘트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네. 이렇게 시사회에 저희도 참석할 수 있어서 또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엄청 기대하면서 와가지고 영화 재밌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파이팅 한번 해주시죠.
하나, 둘, 셋, 화이팅 할까? 하나, 둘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네, 또 극장으로 전력 질주 해달라고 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여러분, 극장으로 전력 질주! 예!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쪽으로 나오시죠. 네, 아주 품격 있는 연기와 카리스마로 사랑받는 배우님이시죠.